네, 오늘은 어, 외롭게 혼자 하지 않고 저희 형님하고 같이 아파트 지금 십사 층에 매달려 있습니다. <laughs> 경치 좋죠 여러분. 여긴 대전 정림동입니다. 오늘 하루 열심히 해볼게요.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시고요. 네, 오늘도 즐겁게 우리 일해봅시다. 화이팅! 할 수 있다. 저는 이제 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여러분들 보여드린다고 매듭법 하다가 이거 제가 맨날 쓰던 그 기성 주마스텝 어딘지 잊어먹어갖고 제가 직접 어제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부랴부랴 만들어갖고 줄 길이가 좀 안 맞긴 한데. 어, 지금 바람 부는 게 시원하고 이제 봄이, 봄이 왔네요. 봄이 왔어. 너무 좋다 지금. 여러분 이거 보면은 지금 이, 지금 이 아파트가 삼십 년이 됐는데도 이 우레탄 실리콘은 이렇습니다. 이게 주제와 경화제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마르지가 않아요. 이 제거가 제거가 아니에요. 지금 끈적거려갖고 와우. 지금 보면은 이 항상 창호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아래 보면 이렇게 골이 있잖아요. 물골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물골 부분도 이런 식으로 네, 균열이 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다 실리콘으로 메꿔줘야 돼요. 실제 현장에서는 빗물 누수라고 있고 창호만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없어요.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을 다 판단해서 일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. 지금 여기 이 집을 보면은 어, 방충망하고 바닥하고 너무 바짝 붙어 있어요. 그래갖고 실리콘을 두껍게 쓸 수가 없고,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물구멍이 없습니다. 물구멍이 없으니까 물이 계속 창틀 하단부에 물이 차고 창, 창틀 조인트 부분 같은 데서 물이 들어가고 집 안으로 자꾸 물이 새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돼 가지고 물구멍도 새로 뚫어주고 실리콘을 두껍게 쏴드릴 수 없는 상황이라서 얇지만 최대한 수밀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 게 창틀 샤시 하단부는 물이 잘 빠져야 돼요. 배수가 빨리빨리 돼야 돼요. 그래야지 누수를 막을 수가 있어요. 그래갖고 제가 일부러 전동 드릴 갖다가 구멍을 뚫어 드리는 거예요. 물이 빨리 빠지게끔. 그러면 제가 전동 드릴 뚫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잘 보셨죠? 전동드릴 갖다가 이 구멍을 내줘야지 물이 빨리 배수가 되면서 물이 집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빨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바깥에서 로프 타면서 제가 작업을 했지만 이거는 집 안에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작업이거든요. 근데 이제 단지 조심해야 될 거는 전동드릴 떨구면 난리 납니다. 그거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이게 진짜 지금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실과 이론 완전한 차이가 있습니다. 큰 차이가 있죠. 어, 대부분의 유튜브 영상에서는 모양이 이쁘게 나오고 실리콘도 두껍게 나오는 그런 삼각 코킹, 확폭 시공 이런 것들이 나오지만 현실에서는 이러한 변수들이 너무 많아요. 상황 상황에 맞춰서 대처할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가진 업체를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 작업은 끝났습니다. 아, 역시 로프공은 로프를 타야지 사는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미친놈 같죠? 지금 아파트 십사 층에서. <laughs> 근데 이게 참 이 로프라는 직업이 위험하기도 하지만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아요. 아, 겨울 동안에 그냥 줄 못 타니까 아주 심심해서 죽을 뻔했는데 이제서야 좀 하루하루 재밌는 다이내믹한 내 인생. 저는 그 다음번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사항, 요청사항, 뭐 어떤 거 로프 타는 거 어떤 모습이 부-, 궁금하다 이런 것들 있으면은 과감 없이 질문해 주세요. 그럼 제가 영상 속에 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봬요.